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주여 주여 부르짖는 모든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고 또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말씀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주여 주여 이렇게 단어를 반복하는 것은, 어떤 호칭을 반복하는 것은 깊은 관계의 친밀함, 또 그러한 친밀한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어떤 표현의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경건한 신앙인을 향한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 말씀에서 거짓 선지자들의 그 열매를 통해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나무를 얻을 수 없고 또 엉겅퀴에서 무화과나무를 얻을 수 없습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진정한 제자 역시 열매로 알 수 있다. 오늘 본문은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열매는 어떠한 열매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맺는 열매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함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의 말씀을 알고 있다면 이 말씀에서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 말씀을 아는 분이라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소 낯설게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믿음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가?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인가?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로마서 10장에 대한 말씀을 통해 가질 수 있는 우리의 오해를 어떻게 보면 바로잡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22절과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22절에서 말씀하는 그날은 심판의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날을 말씀합니다. 그날에 비록 주여 주여 이렇게 주님의 이름으로 또 선지자로 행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해서 나는 천국에 들어가기 합당한 사람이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진 모르겠지만 만약에 삶에서 의의 열매, 불법을 지속적으로 행하였던 자라고 한다면 나는 너를 모른 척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진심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받아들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행함이 부족하다고 모른 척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말씀의 진위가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믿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만 그 믿음이 진심으로 주님을 믿고 따르는 이들에게 반드시 삶의 변화라는 행위를 통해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앞서 5장에서 7장까지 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으로 말씀하고 있는 이 삶의 변화가 뒤따르는 그런 행위의 변화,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과 행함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분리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를 맺듯이 바른 신앙과 믿음은 온전한 행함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이 있는 씨앗을 심었을 때 싹이 자라나고 열매를 맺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에 죽어있는 씨앗을 심으면 어떻습니까? 아무런 변화가 없고 아무런 열매도 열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따르는 진실한 신앙인은 반드시 삶의 변화라는 열매가 따른다, 행함이 뒤따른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삶에서 믿음의 간증이 생겨나기 시작하고 또 이전의 삶과는 다른 삶의 변화가 뒤따릅니다. 제자들 중에서도 예수님을 따른다고 고백을 했지만 또 예수님을 따른다고 믿음으로 이야기는 했지만 삶의 변화가 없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서도 금전적인 유익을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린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께서 삶의 이유와 또 목적이 되기보다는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자신의 금전적 이익을 위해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을 속이고 또 거짓을 일삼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믿음, 다른 신앙입니다. 이것이 발전하면, 이것이 더 깊어지면 이단으로 발전되기도 하고 사이비 종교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에서 화해와 용서와 또 연합을 실천하는 그러한 말씀, 이 산상수훈의 말씀, 어떻게 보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데 있어서 삶의 변화가 순종함으로 오는 그런 변화가 뒤따르기보다는 공동체와 이웃을 비판하고 또 쪼개고 깨뜨리고 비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자존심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었을 때, 자존심이 상하는 일을 당하게 되었을 때, 또 자아가 아직 깨지지 못하고 자아가 살아있어서 분을 내고 또 연합하고 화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믿음은 있으나 말씀의 실천의 열매가 없는 경우들이 그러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반석 위에 믿음을 둔 사람, 그런 사람은 삶이 다르다는 것이죠. 24절과 25절의 말씀에서 반석 위에 지은 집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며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 믿고 행하는 사람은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큰 비, 홍수, 폭풍은 심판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심판의 날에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심판의 날 흔들림 없는 구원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반석 위에 놓인 믿음은 반석 위에서 또 반석 되시는 흔들림 없는 믿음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위에서 아름다운 행함의 열매를 맺는 그리스도인을 비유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26절과 27절은 모래 위에 지은 집으로 비유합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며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 예수님의 말씀을 또 거부하고 삶에서 진실된 고민을 통해서 행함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 무시하는 사람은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심판의 날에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반석 위에 지은 집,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따르는 사람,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진정한 삶의 변화가 있는 사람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닮기에 애쓰고 하나님을 알아가기에 애쓰는 매일의 삶을 통해서 삶의 변화와 열매가 자라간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구원받은 신앙인의 첫 번째 변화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열망이 자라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성도의 교제 속에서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삶의 변화가 뒤따릅니다. 믿음의 다음 세대를 세우는데 깊은 관심을 기울이게 되고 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구원받은 신앙인들에게 볼 수 있는 열매 중에 하나들입니다. 행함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구원받은 이들에게는 행함이라는 행함의 열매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과 행함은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에 힘쓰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쏟기 시작할 때 더욱 큰 삶의 변화가 뒤따릅니다. 그러나 이 열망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그 성도들에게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열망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격적으로 받아들인 자, 그리고 성령이 있는 그 자들에게 나타나는 열매들이라는 것이죠. 생명 얻는 구원을 얻은 우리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 여러분, 매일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말씀에 순종하면서 삶에서 그 말씀을 실천하며 풍성한 복음의 열매 맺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은혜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삶에서 모래 위에 지은 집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집을 짓게 하여 주셔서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